재석아, 어. 박명수 대 정준하 하나만 골라라. 그렇지?
예전에는 재석이 네가 날 드문드문 해가지고 싫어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
재석아,
너 좋아, 좋아 재석아.
재, 재석아.
나는 형을 좋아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두 분이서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어, 손잡고 갔다 왔어. 언제나 애기잖아.
오늘
개그 애기. 아휴, 정준하 만나면 아련해가지고 이번에 이번에 영화 망하고 그냥.
왜 하려네? 아이씨, 그만해. 이씨. 영화 얘기하지. 오늘 영화 얘기하지 마.
아니 네가 언제 네가 열심히 했는데 안타까운 거지.
영화 얘기하고 재석이 얘기하지 마.
오티티는 순위 있더라 그래도?
일 등이지.
오 등이던데?
처음에 일 등 했어. 자꾸 얘기하지 말라고.
아, 그 얘기 말고 네가 요새 화제가 없잖아.
왜 화제가 없어 지금.
아, 뭐 있어 그러면 얘 만들어봐. 뭐 있어? 놀면 뭐하지 얘기하지 말라고. 영화 얘기하지 마.
하지 마.
그럼, 그럼 뭐 있냐고.
아, 오늘 이걸로 찍고 끝나는 거야? 아, 이거 맛있지.
야, 준하야, 프랭크버거 주문 좀 해봐.
일단 일단 포장 주문해야지. 포장 주문.
어. 아니 날씨 좋으니까 야외에서 먹자고.
프랭크버거, 슈림프, 담기, 베이컨 치즈, 담기, 더블 치즈.
야, 네 돈 아니라고 막 쓰는구나.
아, 맛있어. 맛있는 것만 담는 거야. 그럼 버거 이 정도에다가 그게 버팔로윙 순한 맛 요거.
닭봉, 닭봉. 어, 어.
나도 그거 하려고 그랬어. 그리고 프렌치 후라이 가져야지. 이거 두 개.
아, 밀크쉐이크.
밀크쉐이크 가야 돼. 이거 두 개.
어, 밀크쉐이크 무조건 먹어야 돼.
두 개. 콜라도 두 개 사.
헐. 네.
플랭크버거에서 곧 신메뉴 두 종이 출시된다고 하거든요.
아, 그걸 먼저
어.
네, 그래서 특별히 두 분에게만 먼저 맛보여드린다고
먹어봐야죠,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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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서 그거까지 같이 포장해드릴게요.
그러면
그리고 그거 주문하는 동안 프랭크버거 하나만. 이거 따뜻한 데 먹어야 맛있으니까 하, 하나만 주세요.
두 개, 두 개. 네. 하나만, 하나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그만한 거야, 따뜻해?
어우, 뜨끈뜨끈해.
어.
야, 어디 먹어.
<laughs>
입 다
<laughs> 되게 사이좋게 드시네요.
음.
음.
맛있다.
음. 역시 뜨끈할 때 먹어야 돼.
고기가 육즙이 터져. 모델 될 수 있겠지? 맛있게 먹으면?
세 개 정도 먹으면 모델 될 수 있겠지?
가을바람도 좋으니까 야외에서 먹자.
그럼. 그래야지.
아니, 그렇지 않아도 저기 음. 영화 안 돼서 어떡해.
아, 영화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
영화까지는 해.
아, 영화 뭐 안 돼. 그냥 됐어.
아니, 네가 그때 진짜 열심히 홍보를 했잖아.
아, 알아, 알아.
일단 먹어보자. 아, 이거 왜 먹어? 아니, 햄버거 먼저 먹고 이걸 먹어야지.
난 이거 먼저 먹고 입을 좀 이렇게 한 다음에 먹는다고.
입, 입이 왜?
어?
입이 한 번도 아니네. 어?
입이 뭐 한 보따리야.
뻐드렁니 뼈라니까 아직도 안 뺐네.
아, 일단 새로 나온 거 좀 먹어봐봐.
이름이 뭐야?
이게 beef and 카츠. 그러니까 소고기하고 돼지가 같이 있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해야 돼. 넌 근데 왜 다른 거 먹어?
이것도 신제품이야.
그건 뭐야?
이거는 치킨에다가 베이컨 들어간 베이컨 치킨 버거.
베이컨하고 치킨하고 같이 들어간 거?
그렇지.
어, 예?
이게 이건 또 매력이 뭔 줄 알아?
뭐야?
이 바베큐 소스가 이게 이게 완전 신의 한 수야. 이 바베큐 소스 원래 치킨 버거에는 약간 타르타르 소스잖아.
실제로 먹는 사람은 그런 거 잘 몰라. 너는 요식업에 있으니까 뭐 타르타르인지 뭐 바로.
아니 그거 시켜 먹는 사람이 그걸 알고서 시켜 먹지 무슨 요식업에 있어야 이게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무슨 소스가 무슨 소스가 들어간지 내가 어떻게 알아? 먹어보고 맛을.
그래서 알려주는 거라고.
일반 타르타르가 들어갔던 뭐 또르또르가 들어갔던 어?
아유, 맛있어. 맛있지?
되게 두 분 한 입 크기가 다르시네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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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대박이야.
왜 소리야.
비프 앤 카츠버거는 소고기 맛도 나고 돼지고기 맛도 나는데 고기의 장점 있잖아요. 그 섞이니까 훨씬 맛있네.
맛있어.
소고기도 좋은 거 쓴 것 같네.
강남 웬만한 수제버거집보다 낫지 이게.
어디에? 우리나라에 햄버거 업계가 많잖아. 수, 수입도 많고. 토종 브랜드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강남에. 그 외국 버거나 이런 게 좀 비싸잖아. 근데 이게 가성비가 좋다니까.
나는 외, 외제를 잘 안 먹어. 너무 막 짜고 그래가지고.
그 맨날 그거 먹던데 왜 저래?
뭐?
아, 브랜드는 얘기 안 할게. 와우.
맛있냐? 이제 오늘 보면 내년이나 보겠네? 일 년에 한 번씩 보니까. 나 이거 하나 먹어볼까?
그 그래, 그 더블 더블 치즈.
이거 치즈네? 떠치네, 떠치.
나는 그러면 이번엔 아, 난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야, 너 왜 그래, 오버해. 아니, 관계자 있다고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 그, 저, 낚시강?
음?
여기서 만드는 거.
어. 아무 관계 없어, 저 관계자들. 이거는 아새우 새우버거요. 내 거 홍보하려고. <laughs> 삼 년 전에 낸 거. 아새우 버거요.
야, 그게 말렸는데.
어.
지금 아까 주차장부터 계속 싸우고 싸우고 싸우고.
그래도 막상 둘이 있으면 안 싸워.
돈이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어. 한 일주일 전인가 전화 왔어. 자고 있는데.
너 정했어?
몽유병 있어? 열두 시 오십오 분인가. 전화 뭐해? 그러길래. 아, 그냥 집이야.
어, 맞다, 맞다, 맞다.
지금 시간에 왜 집에 있니? 아니, 그러면 <laughs> 열두 시 오십오 분에 모든 걸 부정적으로 얘기해, 무조건. 응?
좋네, 진짜.
어, 새우버거도 맛있네.
프랭크버거 드시면서 저희가 이제 우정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우리, 우리는 다 알아. 손가락 몇 개 있는 것까지 알아요.
서로의 모든 것을 다 알아요.
손가락 세 개.
다 알죠, 알죠.
첫 번째, 준하의 엠비티아이는?
아, 아이에스에프피. 눈물 많잖아, 눈물.
하나 틀렸다, 하나. 이에스에프피.
아, 그런 것 같더라. 아이에스에프피나 이에스에프피 같더라. 그 정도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준하의 생일은?
야, 생일은 모르겠다. 팔월 달이지?
아, 진짜, 씨.
생일은 모르겠다. 팔월 달에 재석이 생일도 있어. 일월 이십팔일?
저 삼월 십팔 일이요.
처음 듣는 얘긴데? 넌 내 생일 모르잖아. 똑같은 거지 뭐.
알지. 저는 요번에 생일 축하한다고 전화했어요, 제가 직접.
어, 얘만 왔어, 얘만. 아무도 안 오고.
다음, 준하의 고향은?
야, 고향 버린 지 오래됐는데.
가만있어 봐. 얘가 학교를 강서고등학교 나왔고
전국 올해 진학률 일 위 강서고등학교.
대학 사수에서 못 가고 초등학교 어딘 줄 알아야 되는데.
초등학교하고 고향하고 뭔 상관이야.
아니 보통 고향에서 초등학교 많이 나오잖아.
아까 고향 등졌다며 나한테.
모르겠는데. 서울.
아, 서울 지역만 얘기하는 거야? 난 여기 군산인 거 다 알고 있는데.
서울 알지.
아, 군산 몽키스 배너 아니야.
아이.
준하는 수능을 몇 번 봤을까요?
네 번, 네 번.
정답. 준하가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쩌리짱.
내가 가장 좋아하는 별명? 정준하, 안준하, 는정준은 정준하? 내, 내가 아는 좋아, 대가리 준하.
로, 로아, 로아 아빠.
아, 사랑꾼. 에이.
준하가 가장 싫어하는 별명은?
쩌리짱. 아니면 짠돌이?
땡.
삐지리. 야무지게 먹어야지.
잠깐, 내가 가장 싫어하는 별명?
아.
개주둥아리? 아니,
나 이거 처음 듣는데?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야, 이거 제작진이 만든 거 아니야?
야, 이 얘기는 뭐야?
무슨 개주둥아리 뭐야?
저희 자료조사 했어요.
개주둥아리가 뭔데, 어떤 뜻인데?
개주둥아리? 아무거나, 아무거나 막 먹어서 그런 거야?
<laughs> 자, 다음. 준하의 래퍼 활동명은?
엠씨 민지.
아, 그럼.
그건 알지. 내가 마, 하지 말라고 말렸거든.
이천십일 년 준하가 엠비씨 방송 연예대상에서 받은 상은?
몇 번 못 받았는데, 준하가 상을.
나 상 많이 받았어.
저, 저, 최우수상 받은 적 있고?
최우상 세 번 받았어, 세 번.
그러면 최우수상.
베스트커플상.
베스트 커플상은 그때 메달도 없더라. 아유, 정말. 준하가 유일하게 먹지 못한 음식?
아, 먹지 못하는 건 아니고 좀 안 좋아해.
자라탕?
왜?
장어?
채소, 채소.
토메이로?
딴 거.
파인애플?
아니야.
육즙?
채소라니까. 채소, 채소로 대봐.
쑥, 쑥, 쑥.
가지였어, 가지.
음.
어렸을 때 가지를 하도 많이 엄마가 반찬으로 줬는데 마당에 나갔더니 개들이 그 가지 핥아먹고 있길래 개 먹는 걸 날 줬구나.
그 이후로 이제 못 먹게 된 거야?
약간 좀, 어.
그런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지.
예, 그런 거 있었지.
세 문제 맞추셨고요.
야, 진짜 어떻게 세 문제 맞지?
야, 나는 남의 일에 관심이 별로 없어. 아유.
명수 선배님 질문 들어갈게요. 명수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지.
땡.
아이에스에프, 아이에스티피.
티피.
아유, 저런. 아유, 지는 무슨, 아유, 얼마나 한다고, 씨.
명수의 생일은?
전화했다니까요. 아니, 음력으로 해서 그래요.
아, 양력으로 해봐, 그러면.
팔월 이십칠일일걸요?
어, 맞아, 맞아. 오, 고, 어, 고맙네.
어. 군산, 군산.
오.
아이, 다 알지.
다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 년 연속 명수가 받은 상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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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이거 알지.
뭐야.
최고의 크리에이터 유튜버 그, 그거죠? 이거 맞힌 걸로 해줘야지.
할명수 팀이 만들어준 거예요. 고맙게 생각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별명이요?
왕자?
이승철? 바다 왕자? 아, 거, 아, 거성.
어, 아, 거성. 나 그레이트팍 더, 더 좋아하는데, 그레이트팍.
그게 그 얘기 아니야.
가장 싫어하는 별명.
어, 거성 좋지.
이건 할명수에서 얘기하신 적 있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나는 개주둥아리, 여기 개늙은이.
아, 맞아. 이거 알아. 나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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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농사와 관련돼서 농사.
아, 거렁뱅이. 아니, 아, 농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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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 이렇게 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벼농사 질 때.
응.
에이.
벼멸구.
아, 별멸구를 너무 싫어해.
명수의 막내딸.
아, 이거 알지?
알지, 알지.
뭐, 모르 모른다 그래, 그냥.
몰라.
남자죠? 민석이.
남자는 씨. 딸, 딸이라고 얘기했는데 민석이가 뭐야.
딸인가? 아, 딸이야.
카라, 카라.
카라야? 약간 이렇게 카라 올리고 다녀, 이렇게? 강아지가? 자,
<laughs> 이거는 할명수에서 항상 또 많이 언급하신.
여기서 좋아하는 디저트?
말 못하면 뒤진다.
푸딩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사, 사과 관련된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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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아니야.
아, 그 휘낭시에를 좋아해?
응, 휘낭시 좋아해. 마들렌 이런 거.
진짜 안 어울린다.
좀 고급스럽지?
다음, 명수가 어려워하는 게스트는?
몇 명 있지, 뭐, 뭐 강호동 씨, 이경규 형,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거.
연예인 이름은 아니고
어떤 직군, 너! 너 망한 거야!
장사꾼? 영화배우?
아유.
똑같이 세 문제씩 맞추셨어요.
진짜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뭘, 뭐, 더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해.
서로가 돈독해지셨어요?
아니, 원래 돈독해요.
진실 게임을 조금 해볼게요.
올해는 못할 것 같아.
네.
서로에 대해서.
아, 그리고 마이크 하나만 더 줘. 여기 뒤에 게스트 한 명이 더 온 것 같은데 뒤에서 방구 소리 계속 나는데 오디오 하나만, 마이크 하나만 여기 더 주세요. 갈게.
응, 가.
어. 나는 준하를 좋아한다.
예. 응, 좋아요.
너.
안 좋아하면 여기, 여기 나오지도 못하겠지.
그럼. 무도할 때 준하가 제일 좋았다.
아니?
나 제일 좋았다며.
아니야, 아니야. 널 제일 좋아하진 않았어. 재석이가 제일 좋았고, 또 재석이가 제일 싫었어. 그래, 그냥 그랬어, 그냥.
세 번째 할게. 나는 준하가 먹을 때 꼴보기 싫다.
꼴보기 싫어. 맨날 추천하고 막, 뭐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꼴보기 싫어.
진짜 꼴보기 싫구나.
어, 어, 나, 난 거짓말 안 해.
정준하 대 지수.
백 퍼센트 지수. 아까도 문자 보냈어. 또 지수, 또 지수. 언니 지수. 차라리, 아, 지수 아이유를 했어야지. 지수 아이유를. 아유.
솔직히 준하는 유튜브로 성공 못한다.
완전히 못한다. 완전히.
아, 이거 기계 고장났네.
아, 아, 너 해봐, 이제. 너 해봐. 너 해보면 되잖아.
어씨.
무도할 때 명수가 제일 좋았다. 사랑스러웠다.
아니. 아! 아! 어, 이거 되네.
어서 사랑했네.
아, 아니, 그러니까.
아, 사랑했네요. 아, 고마워.
어, 이거, 어, 왜 이래.
아, 고마워.
어, 아, 이거.
아니, 나는, 아, 고마워.
아니, 아니, 아, 너 너무.
너 좋아했구나. 아유. 그랬구나.
좋아, 좋아, 좋아했지. 제일 좋아했지.
그랬네. 그런 말도 하지.
그래.
솔직히 명수 유튜브의 성공 운이다.
어. 당연하다. 아, 아우, 야, 이거, 아, 야, 나 못하겠어. 어, 어, 너무 심해. 아,
야, 맨날 거짓말이야.
아 이게 이 질문하니까 약간 여기가 떨리네.
아, 떨리지? 아, 그럼 심장 컨트롤이 돼야 돼요.
어, 이게, 잠깐만, 심장 좀 컨트롤하고.
아니, 박명수, 유재석. 솔직히 얘기해.
박명수.
오.
야, 이씨. 다 거짓말, 일생이 거짓말이야, 이씨. 다 거짓말이야, 지금.
아, 아, 아.
에이, 그만해. 나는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와, 나 이거 왜 이래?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아, 음, 딱 먹으려고 그랬지.
프랭크버거가 원래 기부를 많이 하는 착한 기업인데 이번에도 기부 이벤트를 진행하신대요. 전화 미션을 통해서 두 분 중에서 한 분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실 거예요.
아, 재석이한테 전화해볼까, 진짜 그랬잖아, 너. 나 좋아한다. 아, 오늘 유, 오늘 런닝맨이구나.
런닝맨 월요일이야.
오늘 화요일이잖아.
어, 수명이 형.
재석아, 나 어디, 재석아,
어. 어, 왜?
나 지금 촬영 중인데,
그런 거 같아, 목소리가.
나, 나 너 좋아하는데 너, 너는 나 어때?
어?
너, 너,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나는 너 좋아하거든.
아, 이거 뭐 받는 미션이구나.
너는 어때?
이거 저기 형, 몇 초에 끊어줘야 돼?
아, 몇 초 가지고 그냥 묻는 말에만 대답해줘. 나는, 나는 너 좋아하는데 너는, 너는, 음, 너는?
아, 형. 나? 나는 형을 좋아하지.
어, 합격, 합격. 어, 됐어. 이거 할명수야.
아, 활명수야?
나 준하 형이야.
어, 준하 형.
재석아, 나 좋아하지?
또 둘이 같이 있어.
어, 어.
어, <laughs>
둘은 형 어떤 관계야?
우리
아니, 무한도전할 때는 서로 그렇게 형.
재석아, 네가 나랑 정, 준하 버려서 우리 둘이 하는 거야.
어. 아, 형 무슨 소리야.
재석아, 무슨 소리가 아니고
아, 어.
재석아, 박명수 대 정준하 하나만 골라라. 이게 좋고 싫고가 아니야.
나는 진짜, 나는 예전에는,
아니, 근데 이거 상황에 따라 달라.
그렇지, 상황에 따라 다르지.
예전에는 재석이 네가 날 드문드문 해가지고 싫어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
재석아,
너 좋, 좋아, 재석아.
재, 재석아, 여기
나는 둘 다야.
구라치지 말고.
오늘 그냥 오늘 느낀 거 오늘 날씨 한 명만 둘 다 좋아하는데 그래서 하나만 선택해라.
아, 그래?
어.
어, 명수 형.
이런 씨.
야, 야, 그, 그, 야, 재석아.
아,
명수 형이 전화 걸었잖아.
내가 전화할게.
솔직히 얘기했어. 그러면은 할명수 한 명 나와라.
알았어.
내 뜬뜬 나갈게.
어, 알았어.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뚠뚠 아니야.
아, 아무튼 고마워.
어.
어, 야, 역시 재석이, 어, 멋있다, 진짜.
그래. 요, 요.
사랑해.
형, 네, 골때녀, 이제 촬영, 네네네네.
어, 수근아. 뭐하냐? 아, 오늘 촬영 중이구나. 박명수 형이랑 같이 있는데
아, 예.
그건 뭐야?
박명수랑 나랑 너는 솔직하게 누굴 더 좋아하니?
누구를요?
박명수랑 나랑.
좋아하는 거요?
어.
야, 이수근 말 똑바로 해라.
좋아하는 거는 준하 형을 좋아하죠.
거봐, 준하 형이지.
너 뒤진다.
아유, 근데
뭘 뒤져.
버르장머리 없이 정형돈을 좋아한다고? 아니, 정형돈.
정준하라, 정준하. 옆에 나야.
야,
두 분 다 이렇게 소름 돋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laughs>
수근아. 아무튼 수근아, 고맙다.
예.
고마워. 네 덕분에 내가 저기 내 이름으로 기부하게 생겼다. 야. 고맙다.
아유.
수근아, 사랑해.
아, 예. 좋은 시간 보내세요.
전화할게. 고마워.
명수 선배님이 삼십이 초, 준하 선배님이 이십칠 초로 준하 선배님 이름으로 기부를 하겠습니다.
야! 야, 너 진짜.
아니, 얘 날로 먹잖아. 이렇게 빨리 끝나면.
날로 먹게 지금 햄버거를 세 개나 먹었는데.
뒤에서 저 아세요로 노래도 하나 불러봐.
삼 년 전 거야.
아, 해봐. 요새.
아니, 바다의 왕자 하면 할게, 내가.
아, 난 언제든지 하지. 나는 내일도 행사 가야 돼.
그런 행사 갈 때 좀 껴줘.
어딜 껴. 나도 간신히 하나인데.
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뭐야. 이.
내가 끝나는 거야?
아.
오늘은 임소 남주들의 모임 날인데요.
무서운데? 아, 꿈에 나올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씨. 아, 이거, 씨. 왜 땅에 누워?
왜 눕는 거요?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